빛으로 만나라 유토피아래.
여기가 지금 빛으로 만나는 유토피아.
깜깜해서 나와?
나와 이걸. 안녕.
안녕.
여기는 강릉 대도호부관아입니다.
강릉, 강릉에 있는 대도호구 관아입니다.
<laughs> 대도호부관아.
대도호부 관아.
대도호구 관아입니다.
유토피아 구경 왔어요.
유토피아 구경 왔어요.
유토피아 구경 왔어요.
근데 밤인데, 예, 밤인데 사람들도 별로 없네요.
안녕.
그래서 금요일에 평일에 온 거야.
그래서 아쉽네요.
사람 많은 게 좋아요?
아니, 그래도 같이 어롱도롱 하는 게 그게 있잖아.
아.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니, 거기서 찍었잖아, 엄마가.
아니, 아까 새끼 없었잖아.
아니, 엄마가 찍어줬는데, 여기에 이걸로?
이 색깔, 아, 색깔이 나왔냐고, 이 색깔이.
얼른 가, 저쪽으로.
이 색깔 엄청 이쁜데.
그니까 예뻐.
어, 어.
그 색깔 나왔어. 아니, 같이 와볼까?
아니, 과언. 말을 적게 하여 마음을 안정시킨다. 이게 한문이네, 한문, 한문. 세상에 한문이 다 있네. 돌아가면서 대나무에.
엄마, 여기.
이거 봐가, 이거 왜 나오는 거 봐, 이거.
멋있어, 엄마. 엄마, 나 봐봐.
세상에.
너무 멋있어, 여기 미쳤다.
와. 뭐, 와. 세상에 저거 하나를 비춰주는 거야, 저기 불에다가. 아, 그리고 또, 어머, 이제는 끝나나? 저쪽에서 비춰주고. 와, 멋져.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건 어디서 이렇게,
어마어마하다고? 어디서 여기서 나네.
아, 여기서, 아.
어마어마하다.
멋지다. 또, 대나무도 또 대나무로 해서 더 멋지다.
미쳤다, 진짜. 진짜로.
진짜, 그지?
너무 멋있어. 멋있어. 따뜻한 차 마시고 가세요.
어디서요?
여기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그냥 갈 수 없지요.
무슨 차지? 근데 무슨 차?
내가 따라 먹는 거야, 아가, 여기서. 내가 따라 먹는 거라고, 아가.
유자차?
몰라? 하나, 조그만 가. 우와. 세상에, 너무 이쁘다, 이 지붕.
미쳤다, 미쳤어.
이거 뭐가 뭐지?
물이 올라가.
물. 그래서 비상인가 보다.
아, 맞네. 엄마 또 천재인데?
어, 어.
<laughs> 나 생각도 못했네.
어. 뭐야, 이거 무슨, 뭐야, 이거. 벚꽃이야, 뭐야?
낙엽? 단풍?
오, 단풍?
응. 단풍 같지 않아? 단풍잎?
어, 맞아.
응.
어쩌면 이렇게 지붕을 이쁘게 이렇게 한대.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키가 작은 기계로 지금까지 진짜 대박이다.
너무너무 이쁘다. 저거 봐. 어, 진짜 이쁘다, 지붕.
미쳤다, 미쳤다.
뭔 일이야.
오, 오, 미치, 미치, 오, 진짜 어머머머다.
어머머머머.
여기 훨씬 예쁘다, 앞에 거보다. 나비 봐.
어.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좋다.
뭔 일이야. 세상에 기와지붕이 뭔 일이야.
오, 이쁘다, 꽃.
와, 저거 봐, 저 나무.
우와, 그러니까, 우와.
대문 봐봐, 저거. 얼마나 여기 아름다워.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 미쳤다.
뭔 일이래.
우와, 진짜 뭔 일이야?
어머, 세상에. 세상에.
어,
지붕 이쁜 거 봐.
지붕이 제일 예뻐. 여기 밑에보다 지붕이다.
어, 여기는 뭐 더 지붕이야.
어, 지붕이 예뻐. 왜 지붕에 더 힘을 줬지?
완전히 그냥, 막 그냥 누구 말대 신의 한 수야, 신의 한 수.
어, 진짜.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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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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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또, 또, 또 가고.
오, 크다, 크다, 크다.
왔다 또, 왔다 또 가고.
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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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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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또 왔어. 세 번, 네 번 가나 보다. 이건 아니, 아니, 나 세 번만 간다.
어, 세 번이다.
진짜 귀여워 지붕이 뭐라고 표현하기 못 쓰도록 이쁘네.
그러니까 저렇게 모양이 너무 예뻐.
저거 봐, 세상에.
어, 미쳤어. 모양이 너무 예뻐.
어떻게 지붕을 저렇게 이쁘게 만들 그런 저거를 했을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지붕이.
어,
어, 아, 이거 이쁘다.
진짜 지붕 저런 색으로 칠하고 싶다.
어, 어, 진짜 너무 이쁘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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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이거 봐, 배색이 너무 이쁘잖아. 이거 파란색이 너무 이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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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와,
너무 예뻐.
세상에.